많이 먹어. 먹어, 먹어. 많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안 온다. 먹어라.
나비야? 나비. 아이고 착해라. 우리 나비 너무너무 착하다. <laughs> 나비야, 할매가 니 키우고 싶은데 할매 집이 식구가 많아. 니처럼 이렇게 순하고 착하면 아휴, 할매가 키우고 싶다. 그렇지만 너 애기 보러 가야지, 그제? 오늘 토요일, 내일 일요일, 그 다음날 월요일 날 가자. 애기한테 가자. 애기가 아무리 찾아도 애기가 싸돌아다닌다고 안 보인다. 큰일 났다. 나비야 잘 자. 내일 아침에 할매가 또 대청소 해줄게. 이제 깨끗하게 청소해. 니도 기분 좋지? 아침에도 해주고 저녁에도 해주고. 우리 나비 요새 호강한다. 밥도 싹 다 먹고 우리 나비 할매가 또 한 그릇 또 해놨다. 이거 밤새 다 먹어. 내일 아침에 또 맛있게 또 해줄게. 알았지? 잘 자. 대답해봐. 엥 해봐. 나비야 엥 이래봐. 아유, 니같이 이리 순하나 처음 봤다. 응? 어찌 이리 순하노?
어? 어디서 소리나? 호식아? 호식아? 어? 호식이 우는 소리 났는데. 호식아? 어? 누가 울었어? 어? 이상하네. 누가 울던데. 그렇지. 우리 호식이 소리던데. 어디서 차 밑에 있었어? 야, 요놈아, 집에 있는데 집 안에 들어가 있지. 뭘 차 밑에 들어가 있냐, 춥게. 어? 그래, 감기 들고 그러나. 멀쩡한 집을 놔놓고 왜 추운데 밖에 나와 있어? 응? 할매가 폭삭한 거 다 어저께, 어? 새로 깔아줬는데 왜 그래? 요놈아, 요놈아. 내 빠빠 먹자. 어, 빠빠 먹자. 에이, 우리 호식이 예뻐. 거기 밑에 있었나? 사람들 무섭더나? 어? 사람들 아무도 없잖아. 자, 빠빠 먹자. 우리 호식이 빠빠 먹자. 자, 빠빠 먹자. 보자.
뭐 괜찮아. 빨리 먹어. 어, 어, 또 무서워. 사람 소리가 나니까. 괜찮아, 괜찮아. 빨리 먹어. 더 먹어. 호식이 더 먹어. 배불러? 응? 배불러? 이모야한테 많이 먹었지? 이모야가 저녁에 또 줬잖아, 얼마 전에. 아이고, 이뻐. 아이, 이뻐. 아이, 이뻐. 어? 단풍아? 단풍이 왔어? 할매 올라갈게. 우리 단풍이 혼자 왔어? 누구? 사랑이하고 아롱이 왔어? 일어나, 밥 먹자. 밥 먹을까, 아롱이?
아, 야, 아씨, 한 번밖에 못 보내 이거.
어, 알아서 줄게.
그녀 유해.
빨리 먹어, 괜찮아.
얘 유니스이다. 차 생생 지나가고 있어.
네.
생생 지나가고 있어.
그니까 예진이가 밖으로 가는 거잖아.
<laughs>
그니까.
괜찮아, 먹어.
내가 저쪽으로.
할머니 여기 있잖아.
아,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너가 김재환이면
<laughs> 원래 이게 안 움직여.
솔직히 원래 남자애들이 밖으로 피하는
카메라 샷건 못
아니 너네는 정신이.
우리랑 걸릴 때는 근데 나 니네랑 걸릴 때는 나 이러고 알아요.
그래서 윤예슬한테 네가 죽어도 되는 거야. 너가 죽었을 때 슬퍼 윤예슬을 기억하지 않는 거야.
와 진짜 너 진짜 개더러워 지금.
너가 죽었을 때 슬퍼 윤예슬을 생각 안 하는 거야.
근데 그러면 그러면 예진이 집에 가서
아이고, 우리 애기 잘 먹네. 빨리 먹어.
야, 아파도 너가 아파해야지.
아이고, 잘 먹네.
내가 아프겠다.
아이고, 예뻐. 아롱이가 어쩐 일로 내려왔어?
근데 아니 이게 진짜 있잖아.
응?
괜찮다. 내가
그래, 맨날 이래 내려오면 할머니가 얼마나 편하노.
예상 괜찮다.
이제 매일 내려와.
어제 두 시간
아, 느낌이 느낌이
아이고, 잘 먹네.
내 느낌 때린 적이 없어.
그래도 윤예슬 꼬신 거야? 아, 윤예슬 생기 좋긴 한다. 어, 어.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laughs>
나랑 똑같은 지랄하지.
여기 먹어라.
유준이까지 오면 남자애들
아이돌이잖아.
엄마랑 이십사 시간 비슷 새끼가 이런 부연사에서
얼마나 더 있어 혜린이랑 혜린.
와, 윤예슬이가 선택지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혜진이 이 완전. 야, 그럼 지구를 멸망시켜줬어. 아니, 한 시간 전에. 유린 혜린이랑 보내는 느낌.
한 시간 전이라고? 야, 한 시간 전이면 혜린이지. 야, 막 십 분 전이면
혜린 봤어. 이 심리적인 혜린이잖아. 한이가 제대로
그긴 해. 근데 한이 그냥 안
뭐 선생님이 어떻게
분명히.
야, 니네 왜 이렇게 지금 세?
아니 옆 학교 가잖아.
이제
니네 학교에 백만 원 우리 학교 시험 다 쌤. 몰라. 몰라. 니 맞잖아?
이거
영수쌤
니네 학교에 영준이가
영수쌤.
영주쌤 체육쌤이었어.
없어? 우리 학교로? 우리 학교 우리, 우리 학교 체육쌤이 필요 없을 텐데?
나 무슨 생각인데?
우리 학교 체육쌤 필요 없을 텐데? 우리 은수쌤, 은수쌤. 어, 은수 가나? 은수 가? 은수 가 드디어? 은수 가?
야, 우리 마성이 쌤 가잖아.
우리 은수 은수 쌤 우리랑 가나?
아니지, 영주 올려놓고 가죠.
아, 우리는 아까 체육쌤 그 사진 그
영조쌤!
아, 진우쌤.
아니야, 영조쌤.
호식아, 할매 찾아 여기까지 왔어. 쉼터까지. 저 호, 뭐고, 소리가 쳐다보네. 가자. 호식이 가자, 가자, 가자. 이러면 할매하고 가자. 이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뛰어. 옳지, 가자. 가자, 우리 호식이 가자. 빨리 가자. 소라. 소리 어디 갔노? 소리 얼굴 내밀고 있더만은 빨리 자. 소라 자라. 할매 간다. 어, 가자, 가자. 호식아 가자. 아이고, 우리 호식이 큰일 났네. 호식아, 가자, 가자. 큰일 났네. 응? 이까지 찾아댕겨, 할매를. 아이고, 참, 우리 호식이 때문에 큰일 났네. 뭐야? 가자, 우리 호식이 가자. 할매하고 가자. 저 차가 왔다 갔다 하는데 위험한데 여기까지 오나 그래. 응? 호식아, 이 오면 안 되는데. 아까 이 단풍이가 왔더만은 단풍이 어디로 가버렸네. 호식아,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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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이리 와. 호식이 이리 와. 호식아. 아이고, 졌어. 가자. 우리 호식이 가자. 호식아. 아이고, 졌어. 졌어. 뛰어.
아이고, 카레가 놀래갖고 도망을 가쁘네. 호식아, 어디라고 그까이 찾아오노? 아유, 소리가 막 자다가 나와가지고 니 딱 쳐다보고 있네. 그 지, 집 있는데 그 담에서. 니 소리한테 혼난다. 응? 낸내하러 가자. 카레 빠빠 먹게 가자. 카레 밥 먹다가 놀래갖고 도망을 가붙다. 우리 카레 어디 갔노? 지붕 위에서 내려다보고 있더만 오늘 안 보이네. 가자. 저 나무 틈이 안에 들어갔는갑다. 가자. 우리가 가야 카레가 빠빠 먹는다. 가자. 가자. 호식아 가자. 할매 가자. 간다. 안 와? 어, 이상하네 오늘. 할매 간다. 안녕. 니 저 집에서 안 자고 어떡할 건데? 그 왜 그 앉아 있는데? 어? 누가 있어 그게? 호식아 가자 가자. 니, 니 집에 가야지. 어, 이상하네. 오늘 왜 요래 갖고 앉아있어? 응? 삐졌어? 응? 삐졌어? 응? 삐졌어요. 응? 우리 호식이 삐졌어요. 응? 우리 호식이가 삐, 안 삐지는데 성격이 좋아가지고. 호식아, 어제처럼 할머니 안고 갈까? 호식아, 안아갖고 갈까? 저쪽까지. 응? 할머니가 안아줄까? <laughs> 아이고 이쁘라. 어찌 포동포동하게 이쁘노. 빨리 가. 할매가 그게 깨끗하게 해갖고 싹 다 깔아놨잖아. 새로 해놨잖아. 응? 폭신폭신하게 좋잖아. 이제 색으로 깔아놨어. 아짜짜짜짜. <laughs> 할매 간다. 안녕. 큰일 났다. 우리 호식이 어디까지 따라다녀서. 옛날에 호두가 그러더만은, 어? 호두가 온천지 할머니 찾아러 댕기고 숨어가 있다가 할매 뒤따라오고 이러더만은 우리 호두가 이제 늙었나? 할매한테 삐졌나? 할매 생각이 안 나나? 오지도 안 하고. 안녕. 호식아 할매 간다. 내일 봐. 아이고, 아이고 할매가 가슴 아파 죽겠네 그냥. 안녕. 할매 간다. 아휴, 할매 간다.